주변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진 않으신가요? 그것도 아니면 하루 종일 집구석에 처박혀 있는 저 새끼가 미우신가요? 그런 당신을 위해 추천드립니다. 좀비부터 사람까지 한 방에 보내버리는 남자의 더블 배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처리해드립니다.
아, 이 대 일인데 쟤네들이.
방금 하나 다운됐잖아.
어? 집, 집에 더블 다운인가 봐. 집에 한, 한 뭉치야.
이거 빨간 집?
어, 쟤 살렸을 거야.
어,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오른쪽. 집 뒤, 집 뒤. 나 힐 좀. 흰 옷이에요? 나이스.
일단은 한 번 피킹한 데서 두 번 이상 피킹하면 안 돼요. 다음 턴엔 내가 너 무조건 죽인다 싶은 게 아니면은 무조건 숨어야 됩니다. 위치를 옮기고 싸워야 되고.
아, 놀라운 점 퍽이 나왔어요. Death cheat, death cheat, death cheat. 어? 누가 죽었는데?
좋은 거예요?
뭐야?
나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었어요? 소음기를 안 들고 있었어요.
아, 소음기라 모르셨구나. 여기 한 명 있고 저 오른쪽에 한 명.
쏴도 되나요?
네, 당연히 싸워도 되죠. 당연히 싸워도 되죠.
한 대.
어디야? 나만 한 거야? 어, 됐다. 왜? 집안에, 집안에, 이 집안에.
이 게임 발소리가 잘 들려서.
어, 뭐야? 왜? 이 층, 이 층 안에도 있는데요? 보스방 안에? 바로 앞에가 반대편이잖아요.
어, 쟤 어디서 쏘는 겨 이거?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네, 보, 보스방 안에도 있어요, 조심해.
끝났어요?
아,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음, 여기 산에 있어요.
발소리 여기서부터 안 낼게요. 제 위치부터.
네.
뭐 위치는 알겠지만. 아, 여기가 아니라 더 담벼락 쪽이구나.
그 초코밤이 터지네. 이, 이쪽에서 총소리 난 것 같아.
그거 다운.
나이스.
얘들아, 우리 올 때까지 싸우면 좋겠네.
바로 한 대? 아이고, 아파.
I need information.
어디 있어요? 한 명? 아, 확인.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리퍼, 리퍼. 이쪽.
제가 갇힌 상태거든요. 쟤 무조건 잡읍시다.
아.
어, 절벽 떨어진다. 나이스 수류탄. 나이스 까비.
어, 저, 저, 어, 저, 저 양각이다.
쟤 완전 ping ping 지워주세요. 핑 지워주세요. 핑 다른 데 찍어가지고 지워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 여기 빨간 문. 빨간, 빨간 문 그쪽.
쟤 봐주세요. 제가 오른쪽으로 돌게요.
도망친다.
한 대.
아까비.
어, 도망갔다.
나온다.
까비.
저, 저기 한 명 나오고 있어서 제 양각 될 거예요. 다른 분.
네, 그리고 오른쪽 먹죠 저희. 오른쪽 애가 한 명이 다운이라.
저 탄이 세 발밖에 없어서 걔, 걔 거 주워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오케이. 와, 오세요. 어, 쟤네 저쪽 집. 여기 두 명. 얘 총 드릴링, 드릴링하고 힐링 볼트
제가 이쯤 있지 않았나요? 어,
먹고 빨리 태울게요.
어, 저, 저, 온다.
팽이 하나. 한 대. 나도 한 대.
저희 자리 잡아야 돼요. 여기 자리가 안 좋습니다.
네.
얘들아, 튀는 거 아니지? 세 명. 어? 왜?
아까 혼자 남은 애랑 얘네 여기 있던 애들이
빨간 망토 한 대.
아, 아프다. 그만 때려라. 으, 죽었습니다.
제 앞에 하나?
도와주셔야 돼요.
네, 아니요. 아, 어디 갔어?
하나 여기 라... 아니야, 다른 팀이다. 다른 팀.
하나 잡았어요?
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 끝?
아니야, 아니야. 하나 있어. 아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다운, 다운, 다운. 여기 끝. 여기 끝인데 저기 또 있어. Bounty 먹고 확인해보세요. 우리가 태운 애 살린 것 같아.
살짝 빨리.
한 명은 아직 멀리 있거든?
오! 여기 집 안에 있어요, 이제 하나 집 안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있어.
오, 잡았다. 다행이다. 약간의 도움 필요?
하나 있어. 여기 집 안으로 들어갔어. 한 대? 어, 나이스, 잡았어.
어? 안 보이는데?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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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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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멀리 있던 애 있었는데?
오!
뭐지? 몇 명 잡았어요?
어, 뭐, 멀, 저거 하나밖에 안 잡았는데?
몇 명? 있을 거야 그럼.
돌고 있나 보다, 돌고 있나 보다.
안 보이는데 있었어 확실하게. 와 진짜 킹오토 킹오토 못, 아, 못 잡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 일단 파밍하고. 아, 여기 일어난 애가 솔로라서 도망갔나 보네.
아, 얘! 아, 진짜 치... 뭐야, 얘가 없어졌네 진짜로?
예, 예.
가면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일단 가운데 들립시다. 아, 있어 있어. 바로 앞에.
어, 그러네.
또 도망가 또 도망가. 죽여, 잡아 죽여!
계속 이쪽에 쭉 달린다.
저희가 속도 훨씬 빠르거든요?
예, 예.
저 위치 몰라요? 아, 저기 한 대. 아, 이런.
쏜다. 제 앞에. 나이스. 너도 혹시 솔로니? 아, 예, 예, 예요?
어, 그러네. 솔로가 아니었어. 누가 살려놓고, 그러니까 솔로라서 받아먹으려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아, 살려놓고 숨어있다가 나중에 살리려고.
어, 나중에 살리려고. 뭐 어떻게 살려 근데? 얘 혼자서 밖에 나와있다가 마지막에 잡은 두 명, 마지막에 두 명 잡고 끝났었잖아요.
아, 맞아요.
어, 네크로맨서도 좋은 퍽이죠. 너무 좋아서 전 안 찍어요.
어쨌다. 어, 하나 컷?
나이스.
풀숲에 있었어, 풀숲에 있었어.
붙을게요.
빨간, 빨간 망 풀숲.
오케이.
하나 잡았는데. 어, 뭐야. 오른쪽?
뭐야 저거. 하나 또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그 왼쪽에, 어, 왼쪽에 석궁 쏜 거야.
뭐 터지는데?
집 안에 있나요?
집안에, 집안에.
어, 빨간색 살렸다.
하나, 필.
어딨어요?
옐로우 핑.
아까 폭발 쪽.
어, 뭐야, 뭐에 죽었지?
폭발 사건, 폭발 사건.
다이너마이트에 죽었어요.
응? 어, 뭐야, 따, 어나더가 잡았는데?
저쪽에서 얘 죽였어.
어, 내 쪽도 넘어.
아, 요즘 모신 나 너무 못 쏴. 쟤들 다 저기 물려있거든요.
이번에 한 명인가?
일단 그랬습니다. bounty가 두 개가 다 밖으로 나가는 걸 봤기 때문에.
응, 여기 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빌어버릴게요.
왼쪽으로 왔어.
저 철조망 쳐놔가지고 저쪽으로 들어가지도 못해.
아이씨, 바로, 바로 앞에 있네. 애매하네. Bounty 먹은 쟤네들이 도망가려나? 도망갈 생각은 안 하네.
저 일 층으로 침투했어요. 지금 한 이쯤에 있거든요. 어그로만 끌어주시면 돼요.
이쪽에 있는 것 같아. 이쪽인데, 벌써. 일단, 엔지님 아니죠?
네, 아니에요.
Bounty 먹은 애들이 붙었다. 나이스. 붙었어요, 다른 애들? 이쪽에 하나?
얘 살리고 있어. 아니, 나 못 살렸다 아직.
네, 이쪽에 하나 있어, 진짜. 제가 시체 보고 있어.
아, 능력이 없어가지고 제가 시체 보고 있어봐요.
어, 제가 시체, 네, 시체 보고 있어. 어, 능력 봤다. 능력으로 지을 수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확인 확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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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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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예?
하버니가 좀비 잡으면 되나?
어, Shadow Leaf? Shadow Leaf가 있네.
어, 섀도우 리프. 아, 나 뭐, 바로 먹어. 섀도우 리프 바로 먹어.
Shadow Leaf
아저씨.
저 먼저 갑니다. 저기서 저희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뭐, 한 대 맞고 시작하는 거죠.
진짜 보고 있는데?
응?
저 핑 아래 루즈말라 같은 캐릭터였거든요?
어, 사, 사다리 위에.
아, 좀비 뭐라고 텔포도 안 타죠?
<laughs> 저 스태프 타면은 우리 왔어요 하고 띵동띵동 벨 누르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 신경 쓸 거면 섀도우 리프 안 찍어줘.
좀 그런데.
어?
플로가 안 오는데요?
아, 있어 있어.
어, 소리가 들린다. 아, 또 까마귀가 있는데.
한 팀이 아닌가?
앞에 사람?
어, 왼쪽으로 달리는데? 어, 하나 중국 잡은 거예요?
하나 여기 밑으로 들어갔어요.
소리가.
오른쪽 라인에서 놀 거예요.
어쨌다, 어쨌다. 어, 있어, 있어, 있어. 안 들어갔어. 있어, 있어, 있어.
안 돼.
나이스. 먹자.
아래 하나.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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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둘, 아래 둘.
안 돼.
어!
진정, 진정.
거기 거기 거기!
와! Shotgun, shotgun, Slug.
아, 나 술탄 던졌어. 술탄 가면 안 돼!
Nice, nice. 잡았어.
오, 술탄 어떻게 안 맞았누?
없어, 없어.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저기. 한 대? 오, 뭐야, 딴 팀, 딴 팀?
아, 자리는 쟤들이 훨씬 안 좋은데. 아,
체력이 없어.
이거 빠져야 돼. 못 살려. 일단 지금 못 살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한 님이 한 명 이미 붙었어요. 저쪽으로, 담벼락으로.
아, 쏜다.
네. 하나 컷?
<coughs> 오른쪽 사람.
오, 저기 있다.
오! 오! 죽을, 죽을 뻔했다.
근데?
어! 어!
저 있네.
잡았어요?
아니, 못 잡았어요.
안으로 들어갔겠죠 뭐. 하나 잡은 거 살렸겠는데요?
그니까.
저쪽에 어 있다는 거 아니구나.
왜 안 죽어? 아이고야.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건물 안에 있네.
크게 돌죠? 뭐라고 하는데?
아직 저쪽에 있네. 살릴까 봐야 되겠는데.
시체는 저쪽에 있었는데, 네. 크게 돌아서.
클로 탄다. 밑에 있어.
네, 저 여기 올라오긴 했는데.
살릴까 볼게요.
제가 살릴게요. 제가 왔어요.
아니 아니야.
어, 먹었다.
아, 아직도 쏜다 저기서. 쟤들 저기 사냐?
됐다, 됐다. 한번 보는, 어, 뭐야. 집에도 있나 본데?
쟤 뭐야?
하나 잡았어요?
네. 완전 늪지에 다운돼서 쟤 못 살리거든요?
어. 뭐야, 어디서 쏘는데? 아, 여기 집안에 있다.
살린다.
네.
총알도 슬슬 없어요 이제.
네. 이 층에 하나 있어. 오, 오, 저쪽에, 아, 저쪽에 올라왔다, 담벼락.
아이고, 나 빠졌는데 하필이면 또.
올라온 거.
드릴링, 드릴링.
어? 헤이 헤이 헤이.
올라는 김 빠지고 어, 나이스, 나이스.
네크로, 네크로.
오케이, 오케이. 그 와중에 여기가 보스방이었네?
달렸지.
안 돼? 아이고, 딴 쪽에서 또 썼나 보다. 아니네, 드릴링이구나. 풀메탈 자켓이라 못 던졌구나. 어, 이 층에 하나랑 담벼락에 하나. 이 층에 한 대? 이 층에 호박머리, 담벼락에, 어, 오케이, 담벼락 알았어요.
호박머리 다운.
담벼락 뒤에 하나? 네, 드릴링이에요. 총알 없어, 그냥 드릴링. 나이스!
아, 쉽지 않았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바로 보스 잡으면 되겠다.